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충남 대호 쪽 쪽수로로 지금 짬낚시를 좀 나와 봤습니다. 현재 대호권 일대 바람이 굉장히 많이 터졌습니다. 바람이 터져서 이제 본류권 일대에선 거의 낚시가 불가능할 정도고요. 아, 이런 쪽수로나 그러니까 이런 새수로에 오시면 이제 낚시가 간간히 가능하지만 현재 밤에는 입질 거의 없습니다. 제가 밤에는 빠가사리 두 마리 잡고 그냥 꽝을 깔끔하게 꽝을 쳤고요. 아, 이곳 굉장히 자원이 많은 쪽수로라 음, 제가 조금 기대하고 앉아봤지만 아, 현재 하늘 굉장히 우중충합니다. 구름이 다 껴있고 칼바람을 불고 있어갖고 조황은 그닥 나쁘고 나쁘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출조하시더라도 이제 밤에는 입질 보기 힘들다는 거 참고하시고 오전보다도 오후장 따뜻한 시기에 아, 타이밍을 맞춰서 이제 붕어 공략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앉은 곳 이곳도 뭐 자원은 상당히 많아서 이제 야곰야곰 파먹기 정말 좋은 수로지만 아, 라이트닝도 오늘 꽝 치고 이렇게 철, 철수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서해안권 일대 바람이 어마무시하게 붑니다. 바람 굉장히 많이 부니까 바람 부는 방향 그리고 풍속 확인하고 출조하셔야 된다는 거 참고되시고요. 지금 제가 바람 부는 거, 지금 제가 앉은 이곳도 보이시죠? 흔들리는 거. 아, 바람 상당히 많이 불고 있으니까 지금 바람소리 들어가죠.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으니까 넓은 곳보다도 이제 쪽수로 위주로 그리고 수초밭이 빽빽한 이런 사이사이 공략하시는 낚시 정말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렁이하고 직공 수초 직공채비, 뽕치기 채비 공략하셔갖고 수초 바짝바짝 붙이시면 아, 오후장에 아주 월척급 그리고 허리급까지 붕어 곧잘 라운드가 있으니까 그 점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아, 오늘 라이트닝은 이제 경기도 시흥시 매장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 그만 또 꽝 치고 철수해야 될 것 같고, 아, 요즘 오전장 낚시가 너무 안됩니다. 정말 붕어 고기 정말 힘든데 음, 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제 좀 씨알 좋은 붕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조황정보 그리고 포인트 소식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